그날 밤 복도 끝 어둠 속에서 마주친 그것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얼굴 없는 조상과 아이누 무녀의 기묘한 맹세. 여름방학, 저는 홀로 홋카이도 외갓집을 찾았습니다. 콘크리트 빌딩 숲인 도쿄와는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밤하늘에는 금방이라도 쏟아질 듯이 은하수가 펼쳐졌고 눅눅한 흙냄새와 귀뚜라미 소리가 어둠을 가득 채웠습니다. 외할머니와 삼촌은 저를 무척이나 아껴주셨습니다. 제가 머물게 된 이 층 방은 돌아가신 왕할아버지가 쓰시던 서재였습니다. 낡은 책 냄새와 희미한 나무 향이 배어있는 아늑한 공간이었죠. 저는 그 방에서 우연히 손때 묻은 나무로 깎은 새 한 마리를 발견했습니다. 투박했지만 어쩐지 살아있는 듯한 그 조각이 마음에 들어 저는 방문 내내 그것을 주머니에 넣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집 가장 안쪽, 화장실로 가는 긴 복도, 끝방에 머무는 왕할머니는 조금, 아니, 많이 무서웠습니다. 까치집 같은 머리, 얼굴에 반을 가리는 커다란 마스크, 그리고 알아들을 수 없는 노래. 마치 집안의 나쁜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주문을 외우는 사람처럼 집안 구석구석을 향해 나지막이 무언가를 속삭이곤 하셨습니다. 한 번은 화장실에 가다가 왕할머니 방문이 살짝 열린 것을 보았습니다. 문틈으로 안을 들여다본 순간 저는 숨을 삼켰습니다. 왕할머니는 방 한가운데 촛불 하나에 의지한 채 앉아 작은 토기 접시 위에서 마른 약초 같은 것을 태우고 있었습니다. 알아들을 수 없는 노랫소리와 함께 한 번도 맡아본 적 없는 묵직하고 서늘한 향이 복도까지 흘러나왔습니다. 그때 왕할머니의 고개가 천천히 제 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친 왕할머니는 노래를 멈추는 대신 그저 마스크 너머의 깊은 눈으로 저를 가만히 응시했습니다. 그 눈빛은 무섭다기보다는 무언가 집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경계하는 늙은 파수꾼의 눈빛 같았습니다. 저는 서둘러 자리를 피했지만 그날 이후 왕할머니의 방은 제게 절대 다가가서는 안 되는 금단의 구역이 되었습니다.
외갓집에 온 지 이래째 되던 밤이었습니다. 그날따라 유난히 바람이 거세게 불어 낡은 창문이 밤새도록 덜컹거렸습니다. 저는 왕할아버지의 서재였던 이 층 삼촌 옆방에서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밤중 잠결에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 멀리서부터 땅, 땅 하고 쇠 부딪히는 소리가 메아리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마을에 불이 나면 치는 종이라고 했던 삼촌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그 소리에 화답하는 것처럼 현관문이 거칠게 열리고 누군가 밖으로 급하게 달려나가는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옆을 돌아봤지만 삼촌이 자던 이불은 싸늘하게 비어 있었습니다. 방에 혼자 남겨졌다는 사실을 깨닫자 갑자기 사방의 모든 것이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나무 천장에 얼룩덜룩한 무늬는 기괴한 얼굴 형상으로 보였고 창밖에 비친 나뭇가지, 그림자는 마치 마른 손가락처럼 창문을 긁어대는 듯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래층에서 아주 희미하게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처음엔 바람소리인 줄 알았지만 그 소리는 분명 슬픔에 가득 찬 남자의 울음소리였습니다. 저는 외할머니랑 같이 자야겠다는 생각에 떨리는 다리로 방문을 열었습니다. 홋카이도의 여름밤 공기는 칼날처럼 차가웠습니다. 계단 아래 일 층은 까만 물이 가득 찬 것처럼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혼자 있는 것보다 낫다는 생각에 벽을 짚으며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무서워서 저도 모르게 외할머니를 애타게 불렀습니다. 할머니. 그러자 복도 끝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대답이 들려왔습니다. 할머니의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쇠가 긁히는 듯이 오래된 태엽이 억지로 감기는 것처럼 그래 하고 마디마디 끊어지는 기괴한 소음, 그리고 그 소음 아래로 아주 희미하게 왜 나를 하고 원망하는 듯한 속삭임이 섞여 들리는 듯 했습니다. 소리가 난 곳을 본능적으로 쳐다본 순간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그곳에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인형극에나 나올 법한 새하얀 가면이었습니다. 분명 웃고 있는 표정이었지만 가면 곳곳에 거미줄처럼 퍼진 금 때문에 오히려 악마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몸이 굳어버렸고 그대로 균형을 잃고 뒤로 넘어졌습니다. 쿵, 쿵, 쿵. 계단 모서리에 코와 팔꿈치를 부딪히며 일 층 마루까지 굴러떨어졌습니다. 머리를 세게 부딪혀 윙윙 울리는 정신을 겨우 차리고 위를 올려다보자 그 가면이 이 층 난간에서 저를 가만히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저는 비명을 지를 힘도 없이 살기 위해 내 발로 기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정신없이 도망치다 보니 어느새 복도 막다른 곳에 갇혀버렸습니다. 뒤를 돌아보자 복도 저편에 그것이 서 있었습니다. 어느새 가면 아래로 검은 아지랑이 같은 것이 피어올라 불완전한 몸의 형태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것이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쩍, 쩍 하고 젖은 흙과 썩은 나뭇잎이 엉겨붙었다 떨어지는 소름 끼치는 소리가 복도를 울렸습니다. 코를 찌르는 것은 오래된 무덤을 파헤친 듯한 눅눅한 흙냄새와 그리고 왕할아버지의 서재에서 나던 것과 같은 낡은 책과 희미한 담배 향취였습니다. 이제 죽었구나. 공포에 질려 눈을 감으려던 바로 그 순간 알아들을 수 없는 날카로운 외침이 복도를 갈랐습니다. 마치 멈춰 라고 소리치는 듯한 단호한 그 외침과 함께 옆방 문이 활짝 열리더니 왕할머니가 뛰쳐나왔습니다. 왕할머니는 저와 가면 사이에 주저앉아 저를 등 뒤로 감싸 안았습니다. 그리고는 알아들을 수 없는 나지막한 말로 저를 다독여 주셨습니다. 그 목소리에는 괜찮다, 아가야. 이제 괜찮아 라고 말하는 듯한 불안을 잠재우는 온기가 실려 있었습니다. 왕할머니는 가면을 똑바로 노려보며 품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는 작은 접시를 꺼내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작은 칼을 가슴 앞에 대고 다시 그 알 수 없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가면이 한 걸음 다가오자 왕할머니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등 뒤로 전해져 오는 몸의 떨림에서 왕할머니가 몹시 힘겨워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저도 모르게 왕할머니의 등에 작은 손을 대고 필사적으로 쓰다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왕할머니가 잠시 저를 돌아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마치 고맙다, 내 덕에 힘이 나는구나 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왕할머니는 다시 가면을 마주보고 이전보다 훨씬 더 큰 소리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가늘게 떨리던 목소리는 제 작은 온기가 전해진 덕분인지 점차 힘을 얻어 마치 대지의 정령이 직접 속삭이는 듯한 낮고 깊은 울림으로 변해갔습니다. 그것은 선한 신을 불러내어 눈앞에 악한 것을 내쫓으려는 필사적인 외침이었습니다. 왕할머니가 칼을 뽑아 마룻바닥에 내리꽂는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접시에서 피어오르던 연기가 흩어지지 않고 살아있는 것처럼 꼬이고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윽고 그 연기는 거대한 남자의 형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왕할머니가 연기에게 고갯짓으로 가면을 가리키자 연기는 마치 의지가 있는 것처럼 가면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그 검은 몸체와 뒤엉키더니 이내 현관문 틈새로 함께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자리엔 진흙 덩어리와 함께 반으로 쩍 갈라진 가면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가면이 사라지자 코를 찌르던 눅눅한 흙냄새와 슬픈 담배 향취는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왕할머니의 서늘한 약초향과 홋카이도의 차가운 새벽 공기만이 복도를 가득 채웠습니다. 의식이 끝나자 왕할머니는 등이 들썩일 정도로 큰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소리 없이 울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삼촌이 들어왔습니다. 아이고, 작은 불이라 다행이었어. 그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저는 긴장이 풀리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날 밤 외할머니와 삼촌 그리고 왕할머니까지 모두 제 곁을 지켜주셨습니다. 울다 지쳐 잠이 들기 직전 외할머니는 제 머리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정말 무서웠지. 마을에 난 불 때문에 나쁜 것이 들어왔는데 우리 아가 덕분에 왕할머니가 물리치실 수 있었단다. 네가 등을 쓰다듬어준 덕분에 아주 큰 힘을 얻으셨대.
정말 고맙다, 아가야. 자세한 이야기는 내일 아침에 해줄게. 오늘은 푹 자렴. 그날 밤은 무서운 꿈도 꾸지 않고 깊이 잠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처음으로 왕할머니도 저희와 함께 식탁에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마스크를 벗으셨습니다. 왕할머니의 입 주변에는 광대처럼 검푸른 문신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입 찢어진 여자 같지? 애가 놀랄까봐 그동안 쓰고 있었단다. 왕할머니는 평범한 일본어로 말하며 웃으셨습니다. 저는 문신을 가리키며 이게 뭐냐고 여쭤보았습니다. 그 질문에 외할머니는 어젯밤 약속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건 시누에라고 하는 아이누 여인들의 전통 문신이란다. 어른이 되었음을 알리고 나쁜 영혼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긴 문신이지. 왕할머니는 아이누족이거든. 아이누는 일본인들이 이 땅에 오기 훨씬 전부터 이곳의 자연과 신들을 섬기며 살아온 사람들이야. 외할머니는 돌아가신 왕할아버지 역시 아이누였다는 사실과 함께 우리 집에 왜 왕할아버지 사진 한 장 없는지에 대한 비밀을 털어놓으셨습니다. 아이누라는 이유만으로 손가락질 받던 시절이었지. 내 왕할아버지는 자기 자신을 부정하기 시작했단다. 그 마음속엔 커다란 구멍이 생겨났지. 나쁜 신이란 건 바로 그 텅 빈 마음에 깃든 슬픔과 원망의 그림자였던 게야. 어쩌면 네가 본 그 가면도 아이누임을 숨기고 일본인처럼 살고 싶었던 내 왕할아버지의 슬픈 얼굴이었을지도 모르겠구나. 그 영혼은 이 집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고 네 왕할머니는 그 슬픔이 가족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평생을 홀로 지켜오신 거란다. 아마도 네가 왕할아버지 서재에 머물고 그분의 물건을 아껴주는 걸 보고 묻어두었던 그리움과 슬픔이 터져 나온 것이겠지. 죄를 지은 영혼은 선조 곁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세상을 떠돌고 있었고 아이누의 무녀였던 왕할머니는 그런 왕할아버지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평생을 바쳐 맹세를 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때 왕할머니가 외할머니에게 무언가 속삭였습니다.
그 말을 들은 외할머니는 깜짝 놀라더니 이내 굵은 눈물을 펑펑 쏟기 시작했습니다. 고맙다, 아가야. 정말 고맙다. 어젯밤 내 착한 마음 덕분에 선조님들이 왕할아버지를 용서해 주셨단다. 올바른 마음을 가진 후손을 남겼으니 더는 죄를 묻지 않겠다고. 너를 도와주러 온 선조님들 영혼 속에 돌아가신 내 왕할아버지 영혼도 함께 있는 걸 왕할머니가 느끼셨다는구나. 이제야, 이제야 그 사람도 돌아갈 곳이 생겼어. 그리고 저의 작은 행동 하나가 그 길고 외로운 맹세를 완성시킨 것이었습니다. 남은 이틀 동안 저는 왕할머니 곁에 딱 붙어 아이누에 대한 신기한 이야기를 잔뜩 들었습니다. 맹세에서 풀려난 왕할머니는 수다 떠는 게 정말 즐겁다며 얼굴 전체로 환하게 웃어주셨습니다. 도쿄로 돌아가는 날, 저는 돌아가기 싫다며 왕할머니 품에서 엉엉 울었습니다. 이대로 헤어지면 다시는 못 볼 것만 같은 이상한 예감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괜찮단다. 우리 꼬마 도령은 올바른 마음을 가졌으니 어딜 가든 선조님들이 지켜주실 게야. 이 할미는 이제 할 일을 다했으니 돌아가서 언제나 너를 지켜볼 거란다. 공항에서 헤어지기 직전 왕할머니는 제 양손을 꼭 잡고 마지막으로 아이누 말을 속삭이셨습니다. 무슨 뜻인지 전부 알 수는 없었지만 따스하고 강한 기운만은 온전히 전해져 왔습니다. 그 말의 정확한 뜻은 어른이 된 후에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아이누의 오랜 축복의 말이었습니다. 시 운코르, 카무이 오루스페, 안로쿠. 다시 한번 우리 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마. 저도 배운 아이누 말로 울면서 죽어라 손을 흔들며 화답했습니다. 오맛, 우타리, 사랑하는 친구여. 그리고 그해 겨울, 왕할머니는 돌아가셨습니다. 장례식이 끝난 후 불단에는 새로 만든 왕할아버지의 영정사진이 놓였습니다. 왕할머니와 꼭 닮은 착하게 생긴 얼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검고 선명한 입 문신을 한 채 세상에서 가장 환하게 웃고 있는 왕할머니의 사진이 나란히 놓였습니다.
세월이 흘러 어른이 된 지금도 저는 가끔 주머니 속 낡은 나무새를 만지곤 합니다. 투박한 나무의 감촉 속에서 그해 여름 홋카이도의 흙냄새와 모든 것을 지켜내려 했던 한 여인의 강인하고도 따뜻했던 속삭임이 느껴지는 것만 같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묘한 경험 속에서 나를 지켜준 잊을 수 없는 존재가 있었나요? 그것이 사람이든 혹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신비한 힘이었든 여러분의 기적 같은 순간을 댓글로 들려주세요.